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 첫걸음은 끊임없는 자기 수련이다.
Heaven helps those who help themselves. The first step is relentless self-discipline.
이 말은 우리가 단지 운명이나 외부의 도움에만 의존해서는 원하는 삶을 살 수 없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하늘은 단순히 신이나 우주를 뜻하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질서와 삶의 흐름, 그리고 인과의 원리를 의미합니다. 세상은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조금씩 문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그 문은 누구에게나 자동으로 열리지는 않습니다. 먼저 움직이고 스스로를 단련하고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도 자신을 다잡는 사람에게 비로소 기회는 은혜처럼 주어집니다. 이 명언에서 강조하는 첫걸음이 자기 수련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원하고 변화를 바라지만 정작 그 시작을 남이나 환경에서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는 자기 자신 안에서부터 시작되며 그 출발점은 바로 끊임없는 자기 훈련과 성찰입니다. 자기 수련은 단지 육체적인 훈련이나 기술을 익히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을 조절하고 나약함을 인정하며 오늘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지속적인 마음의 훈련을 뜻합니다. 이는 하루 이틀로 완성되지 않고 때론 조용하고 고독한 길이지만 그 길을 걷는 사람은 반드시 내면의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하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하늘과 닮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돕는 사람은 이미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사람이며 하늘은 바로 그 운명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